자연 그대로의 자연을 만날 수 있는 청정도시, 오늘은 삼척으로 떠납니다. 삼척의 바다는 한국에서 가장 맑다고 소문나 있어 여름 피서를 떠나기에 좋은 보석 같은 여행지입니다. 365일 청량미가 넘치는 그곳 삼척에 푹 빠져보실까요?
아, 역시 동해 바다는 스케일부터가 다르잖아. 참 광활하고 뭔가 깊이가 있고. 이야, 동해 바다 마주치던 바로 그 순간 내 가슴 뻥 뚫려 버렸다. 동해야, 동해야 이리 와. 히히.
첫 번째로 찾아간 삼척의 명소는 그 이름도 독특한 초곡 용굴 촛대바위길인데요. 넓은 바다와 기암 괴석이 아름답게 앙상블을 이루는 이곳. 특히 거센 파도가 눈길을 사로잡더라고요.
야, 진짜. 아, 삼척은 삼척이다 진짜. 바다 구경은 진짜 원 없이 한다, 원 없이. 와, 어머 어머 어머, 이건 뭐야? 오.
이 웅장한 해수 폭포도 하나의 볼거리예요.
이야, 진짜 너무 넓다. 와, 바다가 그냥 내 품에 안긴다, 안겨. 와, 광활해라. 촥, 수평선과 구름이 지금 맞닿는 곳이, 와, 와, 작품이다. 오, 저기 어업하시는 우리 또 어부 계시고. 무야호! 무야호! 어, 메아리가. 아, 조용하라고. 와, 스트레스 다 날라간다. 오, 개방감. 와, 상쾌하다 그냥. 오, 이건 또 뭐야? 다리, 다리, 다리?
오, 오, 와, 파도가 보이니까 무섭다. 이건 좀 무서워. 우와, 바다 위에 떠 있다. 우와, 바다 위를 걷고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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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해, 불안해, 불안해. 재밌어, 재밌으면서 불안해. 여기가 또 파도존이네, 파도존. 와, 저기, 저기, 저기. 바위에 부딪히는 파도 소리가, 아, 또 감성에 젖게 하네요.
쉿! 여러분도 잠시 파도 소리를 감상해보세요.
모양 희한하게 생겼다. 전망대가 있구만. 자, 자세히 한번 보는 거야. 와, 우와, 가까우니까 훨씬 느낌이 달라. 이야,
바람과 파도가 함께 깎아낸 독특한 모양의 바위들. 일부러 이렇게 만들려고 해도 힘들 것 같은데 새삼 자연의 경이로움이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뭔가요, 이게?
이게 촛대바위예요.
요거.
예, 이게.
아, 여기 촛대바위.
너무 남성적인 미가 넘치지 않나요? 동해시 가면 추암의 촛대바위라고 있어요.
네.
예, 그 촛대바위는 좀 여성의 미가 있다 그러면 이 촛대바위는 아주 남성적인,
아하. 뭔가 딱 예리하면서 카리스마 있는 남자의 느낌, 그 느낌인가요?
예.
오.
아주 강한 느낌이잖아요.
네네.
예전에는 접근로가 없어 배를 타고 가야만 이 바위를 볼 수 있었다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가까운 곳에 전망대가 조성됐어요. 와우!
그 옆에 뭐, 이거 다 바위들이 이름이 있어요.
예, 여기 보시면 거북바위.
아.
예, 보시면 거북이 엄마가 새끼 거북을 등에 태우고 가는 모습입니다.
네. 아하.
근데 이게 다른 데서 보면 또 피라미드처럼 보여요.
이렇게. 네.
이 바위가.
아, 보는 방향마다 또 달라요, 느낌이?
예, 예.
예로부터 거북이는 신령한 동물로 이 바위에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는 전설도 있다는데요. 반대편에서 보면 이렇게 하트 모양처럼 보여서 사랑바위라고 불리기도 한대요. 자연의 신비로움을 느낄 수 있었던 첫 번째 코스를 뒤로 하고 이번에는 숲으로 향했습니다. 보기만 해도 마음이 정화되는 듯 맑고 깨끗한 초록 풍경이 반겨주는 이곳. 천여 그루의 황장목이 우거진 삼척 활기치유의 숲인데요.
와, 진짜 완전 여기는 이불 숲이다. 너무 울창하다, 진짜. 와, 진짜 완전 숨쉬기 좋은 곳이다. 완전 숨쉬고 싶은 곳. 와, 아, 공기가 너무 좋다. 이 어쩜 이렇게 녹색이 짙어. 우와, 이게 뭐야? 어? 이런 거 어릴 때 좋아했는데. 누구 밑에 있으면 이런 거 하고 싶다. 오, 와. 어머, 이거 작품이다.
이야, 세상 그 어떤 물감으로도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은 자연의 색감.
오, 물소리 발 담그고 싶다. 이게 힐링이야. 걷기 좋게 해놨다. 걷기 좋게. 아, 오늘은 뭐 <laughs> 콧구멍을 잔뜩 열어놔야 되겠네. 아, 역시 산마다 있다는 도인을 만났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네. 어떻게 오셨나요?
오. 아니, 복장은 관공서에 일하시는 분 같은데 자세가 거의 도인이셨어요.
아, 예. 저는 네, 산림치유 지도사라고 여기 활기치유숲의 지도사로 있습니다.
아,
예. 여기
그럼 지금 어떤 걸 하고 계셨던 거예요?
명상인데요.
네네.
어떤 신체 건강을 위해서 요즘 명상들을 많이 하고 있죠.
맞아요.
자, 가방을 내려놓으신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마음의 짐을 덜겠습니다.
네, 네.
어휴, 이거 뭐야, 이거. 네.
몰입을 하기 위해서는 눈을 감아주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네.
호흡을 깊게 한번 들이마시고요. 길게 내쉴게요. 지금부터 물소리에 집중을 한번 해보세요.
막 뭔가 다급하게 막, 어휴, 내가 이런 바쁜 일상?
네.
그런 건 아니고, 그래도, 아, 내가 이랬지.
네.
앞으로 이런 계획을 갖고 있지. 이런 생각도 명상의 하나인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그게 바로 명상의 효과죠.
우거진 황장목 숲 안에 비밀스럽게 자리한 활기 자연 휴양림. 물소리, 새소리를 들으며 잠시 쉬어가기 딱 좋은 곳이더라고요. 이 밖에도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있는데 차를 마시며 마음을 수련하는 다도 체험과 여행의 피로를 씻어줄 족욕 테라피가 특히 인기라고 합니다.
여기입니다. 족욕 테라피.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족욕할 수 있는 공간 맞죠?
어, 어, 아, 오호, 또 명상에 잠긴다. 이런 여유가 없었는데 일상생활에서. 참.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그냥 니나 너.
삼척의 산으로 더욱 깊숙이 들어가면 더욱 놀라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바로 석회암 동굴의 천국, 대이리 동굴지대인데요. 온통 황금빛으로 뒤덮여 독특한 분위기에 이곳 대금굴. 근원지를 알 수 없는 많은 양의 동굴수가 흐르는데요. 특히 높이 8m의 폭포가 장관을 이룹니다. 모노레일을 타고 올라가면 만날 수 있는 환선굴은 국내에서 발견된 석회굴 가운데 가장 크다는데요. 무려 5억 3천만 년 전에 생성된 이 동굴은 내부의 생태계 파괴를 최소화해 일반에 개방됐어요. 자연이 만들어낸 기이하고도 화려한 모양 때문에 지하의 궁전이라고도 불립니다. 자, 이번에는 삼척의 맛을 찾아 나섰습니다.
바다 근처에 가면 늘 이렇게 쫙 횟집 있잖아요. 어디가 맛있을까? 이 집이 나을까? 고민을 많이 하는데 딱 먹었을 때 맛이 좋으면 그 여행은 정말 기억에 남는 여행이 되죠.
바다에 왔으면 꼭 먹어야 할 음식이 있죠. 바로 싱싱한 생선회. 여기에 오독오독 전복이 듬뿍 올라간 여름 별미 물회도 빠질 수가 없잖아요.
와, 아니 저 한상 차림에 세 분이 오시는 거예요? 어머, 이거 뭐야? 이거 뭐라 그래요? 헤르보나라예요?
까르보나라.
아, 그래요? 야, 이게 나온다고? 담아. 우와, 이 신난다. 신난다. 이렇게 푸짐하게 주실 줄이야. <gasps> 와, 진짜. 우와.
삼척의 여름 바다를 가득 담은 한상입니다.
우와. 새꽃인가 보다. 이거 한가득이다.
다양한 제철 생선이 듬뿍 들어가 씹는 맛이 살아있는 물회. 그리고 담백한 여름 방어를 중심으로 각자의 위용을 뽐내는 모둠회 어벤져스까지.
아, 소방어가 역시 방어의 식감이 다르다, 달라. 아, 식감이 좋아. 전복까지 먹으면 여행할 때 힘나잖아요. 여러분, 전복 땡기죠? 아, 입맛 없을 때 그냥 한 공기 뚝딱이다, 밥. 와.
제가 여름 방어는 처음 먹어봤거든요. 기름진 겨울 방어와는 달리 담백한 맛이 일품이더라고요.
참, 와. 정말 야들야들해. 우와, 너무 신선하다. 이런 걸 먹어요. 지금 다 회 배달시킨다, 지금 다. 이거 보고.
이게 또 현지에서만 느낄 수 있는 싱싱함 아니겠습니까? 아하, 또 먹고 싶다.
이 느낌.
맛있는 식사를 마무리하고 다시 바다로 향했습니다. 이곳은 한국의 나폴리라 불리는 장호항인데요. 넓은 백사장과 맑다 못해 투명하기까지 한 바닷물이 어우러져 여름 피서지로 특히 사랑받는 곳입니다.
아, 오랜만에 바다 오니까 또 시원하냐, 시원하냐. <laughs> 아, 나이가 들었나 빠지고 싶진 않네. 근데 물이 진짜 맑다. 이게 파랄수록 맑은 건데. 케이블카도 이게 또 장관을 만드네, 같이 조화롭게 바다랑. 와. 아, 바다도 좋은데 어머, 이분들이 더 보기 좋네. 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봐도 되게 사랑스러워요. 제가 오해한 건 아니죠?
아, 맞아요, 맞아요.
연인입니까? 아, 부부는 아직 생각 없고요. 아, 그렇습니까? 저도 여기 처음 왔거든요. 일단 경치는 어떻습니까?
다른 동해들보다도 더 맑아서 네, 그래서 되게 물이 모래도 잘 보이고 해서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맑구나. 아, 정말요?
이야, 한 폭의 그림 같지 않습니까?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이런 거는 우와, 인생샷이야. 촥 파도가 발에 딱 닿는 거. 찐 데이트야. 애가 둘이라 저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이곳 장호해수욕장 인근에 형성된 어촌체험마을은 바다를 더욱 다양한 방법으로 그리고 액티비티하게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시설들이 마련돼 있는데요. 투명한 바다를 마음껏 만끽할 수 있게 스노클링, 투명 카누, 시워커 등의 장비를 대여하고 또 교육까지 해준다고 합니다. 바다 속에서 그리고 하늘 위에서 다양하게 즐겨보는 삼척의 바다, 정말 알찬 여행이 되겠죠? 특히 이곳은 해양수산부가 지정한 어촌체험마을이라 착한 가격으로 안전하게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믿고 가는 여행지 장호항. 그중에서도 남녀노소에게 사랑받는 이곳의 명물이 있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투명 카누 여기서 탈 수 있는 거죠?
네.
진짜 바닥이 잘 보여야 되는 거잖아요.
예, 잘 보입니다, 저희는. 모래사장이 아니고 자갈이나 바위가 많은 데서 이제 돌에서 운영하는 거라서, 그러니까 저희들 같은 경우 해초류도 있고 뭐 골뱅이나 성게 같은 것도 있고 고기도 볼 수 있고.
네. 아, 정말요?
그래서 저희 보면 여기에 참 많이 옵니다.
와, 안내를 받아야 되는데 내가 막 앞장서고 있어. 이야.
정말 어린아이처럼 설렜습니다. 기다려라 바다야, 내가 간다.
느낌은 나쁘지 않죠?
뱃놀이 가자 한다 예 거기야 튀어차 거기야 튀어 거기야 차 뱃놀이 가자 한다.
저기가 생각보다 수심이 꽤 되거든요. 근데 저렇게 바닥이 훤히 다 보이더라니까요.
물이 맑아서 그냥 육안으로 봐도 대충 안에 바위나 이런 것들 형태가 보여요. 오, 물안경이 필요 없네.
저처럼 혼자 여행 간 사람들도 부담 없이 탈 수 있겠더라고요.
진짜 이거 영화에서만 보는 그런 느낌이야. 아, 진짜 한 폭의 그림이 눈앞에 있어. 이거 지금 살아있는 그림. 와, 이 느낌 그대로 전달되시나요? 진짜 바위에 부서지는 파도. 와, 예술이다. 여기 암초들이 너무 이쁜데 여기 진짜 막 바위들이 너무 이뻐. 야, 이거는 진짜, 야, 이거는 셀카 삼천장각이다. 삼천장각이야. 노까지 딱 나오게. 그렇지. 딱 해야지. 예.
오, 이제 파도가, 오, 무슨 표류기 같아, 표류기. 이야, 스릴 만점. 파도가 온다. 어떻게, 어떻게. 약간 무섭다. 파도 세. 이제 들어가죠. 그만해, 이제 그만. 그만 찍어, 지금 파도가 세지고 있다.
무섭다고 그래요.
예?
잔잔하면 사람들이 재미가 없어요. 파도 많이 치는 날은 여기 보면 이제 바위가 있는데 바위 뒤쪽에 파도가 굉장히 많이 치거든요.
예. 아닌데,
전부 연인들이 파도 타기 하고 놀아요.
아닌데, 나 좀 인생이 잔잔하게 좋은데?
아, 아니, 잔잔하면 재미없어요.
이 카누는 기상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하니까요. 방문 전에 운영 여부를 꼭 확인해 주세요. 특히 저처럼 겁 많은 분들은 꼭 확인하세요.
동민이 하고 쳐. 투명 카누 덕분에 이렇게 몸이 흠뻑 젖을 정도로 장호항을 느꼈고요. 저는 삼척은 다 이제 이해하고 간다. 삼척은 다 즐겼다. 퇴근하겠습니다.
청정 자연을 자랑하는 강원도 중에서도 특히 훼손되지 않은 자연을 만날 수 있는 것으로 유명한 삼척시. 특별한 이야기를 품고 있는 자연 여행지가 있습니다. 바로 얼마 전에 일반에 공개된 덕봉산 해안 생태 탐방로인데요. 53년 동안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았던 만큼 자연 그대로의 모습이 남아있어 더욱 아름다운 곳입니다. 바다와 산을 배경으로 여유롭게 산책하기 정말 좋습니다. 이번에는 삼척의 필수 여행 코스를 찾았습니다. 바로 옆으로 바다 풍경을 끼고 달리는 해양 레일바이크인데요. 여기가 특별한 게요. 약 1시간의 긴 코스인데 전혀 지루하지 않게 다양한 풍경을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바다와 등대가 보이고 막 하늘이 막 내 머리 위에 바로 있고. 와, 경치가 너무 좋은데요? 야, 이러면 탈만하지. 안 지치지. 바닷바람. 숲길로 들어간다. 우와. 와, 바다만 보는 게 아니야. 양쪽에, 우와, 여기 진짜 멋있다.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쿵따라 쿵따 쿵따 쿵따.
발만 대면 자동으로 앞으로 갈 수 있는 빠르고 편리한 시대 속 가끔씩 이렇게 느린 아날로그 감성을 느껴보는 것도 마음속 여유를 찾는 데 도움이 되겠죠? 이렇게 멋진 풍경은 덤입니다요.
드넓은 바다와 울창하게 우거진 숲속을 지나 이번에는 터널로 들어갑니다. 동굴 지역인 삼척의 특성을 살려 특별한 코스를 마련한 건데요. 터널 안은 LED 조명과 레이저쇼가 연출되어 있는데 와, 눈을 뗄 수 없게 화려합니다. 신나요.
아, 좋았어. 정차. 너무 카드를 들고 있다. 이건 다른 브레이크는 없나? 중간에 잠깐 휴게소니까 쉬면서 핫도그 있다 그래가지고 소문 들었거든요? <laughs> 그럼 다 먹잖아. 뭘 먹잖아. 이 맛에 타는 거지. 누가 다리에 힘만 써요. 에이, 진짜. 그러면 안 되지. 자, 남들이 먹는 걸로, 똑같은 걸로. 핫도그 하나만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향수를 자극하는 추억의 핫도그.
발, 걸, 야, 됐어. 야, 이건 발걸음.
핫도그 맛도 맛이지만 이곳의 진짜 백미는 바로 이 바다뷰입니다.
핫도그 먹는데 분위기 장난 아니죠, 지금. 그냥 핫도그가 아니야. 지금 이거는 추억을 먹는 거야. 죽어도 여한이 없다. 여한이 없어. 야, 너무 럭셔리하다. 야, 바다 보면서 핫도그 먹어봤어요? 안 먹어본 사람은 말하지 말아요. 엄청 맛깔나요. 야, 좋다. 파도 소리와 핫도그는 진짜, 와. 이게 너무 조화롭네. 몰랐네.
맛있는 음식은 여행을 더욱 풍요롭게 하잖아요. 이것만으로 이번 여행은 성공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평상시에 잘 안 사 먹는 핫도그인데 여기서 왜 이렇게 맛있어? 와. 또 오랜만에 또 어머니 아버지 모시고 이런 데 오면 참 좋겠다. 뭐 하는 거 없어도 그냥 기분이 좋네. 아, 별거 하는 것도 없는데 그냥 자연이 기분 좋게 만들어주네. 야. 바람이 부는 것은 더운 내 맘 삭여주려 계절이 다가도록 나는 애만 태우네. 꽃잎 흩날리던 봄.
낮과는 또 다른 매력을 뽐내는 저녁 바다를 배경으로 오늘 하루를 추억하고 또 정리해봅니다. 삼척의 바다는 마지막까지 아름다운 풍경을 선사하며 아쉬운 발길을 붙잡는데요.
와, 오늘은 바다에서 시작해서 바다에서 끝나는 느낌, 이게 삼척이다. 정말 아름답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쉬운 마음으로 걷다 보니 어느덧 해변에는 하나 둘 가로등이 켜지고 이제는 정말 집으로 돌아갈 시간인데요. 삼척에서의 하루 정말 즐거웠습니다. 숲과 바다가 어우러져 365일 푸르른 빛을 간직한 도시 삼척. 맑고 깨끗한 자연을 만끽하며 제대로 쉬어가고 싶다면 청정여행지 강원도 삼척으로의 여행을 적극 추천합니다.